자, 여러분들 오늘의 1일째 시작합니다. 오늘 또 여전히 이제 교통경찰인데 판례의 내용, 교통경찰 관련 판례의 내용이죠. 판례 내용을 첫 번째 볼게요. 혈중알코올 농도. 자, 이거는 무슨 재차 위반했다, 뭐 두 번 위반했다 이런 말이 없죠. 그러면 이거는 한 번으로 따져서 봐야 되는데, 혈중알코올 농도 0.03, 0.08 미만이면 1년 이하의 징역입니다. 6개월 이상이란 말은 없어요. 그리고 500만 원 이상은 없고 그냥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이에요. 그러니까 잘못됐어요. 그럼 여기 나온 김에 어떤 사람이 음주운전을 한 번 했다 했는데 이 사람이, 자, 이거부터 갈까요? 자, 이 사람이 혈중 알코올 농도가 0.2가 넘었다 이상이다. 그 다음에 측정을 거부했다. 그 다음에 이제 0.08 이상이고요. 그리고 0.2 미만이다. 그리고 이제 0.03 이상이고 0.08 미만이다. 이거에 따른 처벌이 조금 달라지는 거 아시죠? 그죠? 그래서 0.2 이상이면요, 여기는 2년 이상 5년 이하의 징역이에요. 됐죠? 그리고 1,000만 원 이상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됐죠? 그 다음에 측정 거부는 1년 이상 5년 이하의 징역이에요. 그 다음에 500만 원 이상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에요. 됐죠? 여기는 1년 이상 2년 이하의 징역이에요. 그 다음에 500만 원 이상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이에요. 여기는 이제 1년 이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하 벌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돼 있고, 여러분들은 오늘 이제 꼭 이거 문제 말고도 이 사람이 일정한 기간 내에 10년 이내 음주운전 또 했어요. 또 하면 그때는 처벌이 세지잖아. 그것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정리하십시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것 때문에 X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 무면허 운전을 했는데 술까지 먹고 했다. 그래서 무면허 운전과 음주운전 둘 다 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무면허 운전과 음주운전은 우리 판례 무슨 경합이요? 상상적 경합입니다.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보면 이거예요. A라는 사람이 술을 잔뜩 먹었습니다. 잔뜩 먹은 사람이 정상적인 운전이 곤란합니다. 이런 상태에서 운전을 하다가 사람을 다치게 했거나 사망케 했어요. 그러면 이때 이 A라는 사람이 바로 뭐가 됩니까? 위험운전치상죄가 돼요. 그럼 이 사람은 이제 특가법 5조 11에 위험운전치상죄가 되고, 또 하나가 이 사람은 술 먹고 운전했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도교법상 음주운전죄도 되겠죠. 근데 이 두 개의 관계는 실경이다, 상경이다. 두 개의 관계는 상경이 아니고 실경이라는 게 우리 판례죠. 그러니까 음주운전과 무면허운전은 상경, 이 두 개의 죄는 실경입니다. 그래서 맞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여기서 봤던 이 A라는 사람이 술을 먹고 정상운전이 곤란해서 운전하면 이게 위험운전 치상, 이거는 정상운전이 곤란한 것은 사람마다 다르겠지. 어떤 사람은 술을 많이 먹어도 이 상태가 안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술이 약하면 조금만 먹어도 이게 될 수도 있어. 따라서 위험운전 치상 이 죄는 0.03을 초과하는 경우 일률적이다 아니다? 아닙니다. 이건 사람마다 기준이 달라요. 됐죠? 그래서 잘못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주운전과 관련된 도교법 위반죄의 범죄 수사에 의해서 미성년자인 피의자 혈액 채취할 때 피의자에게 의사능력이 있으면 피의자 본인만이 동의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의사능력이 없어요. 없는 경우에도 명문의 규정이 없으면 법정 대리인이 동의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의사능력이 없는 경우에 법에 명문 규정이 그렇게 있다면 법정 대리인이 동의할 수도 있겠지만 법정이 없다. 그러면 그때는 의사능력 없더라도 법정 대리인이 피의자를 대신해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어떤 거냐면 여기서 횡단보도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 이걸로 처리를 하려면요, 이래야 됩니다. 이걸로 처리하려면 도로가 있고요, 여기에 횡단보도가 있는 겁니다. 근데 횡단보도에 보행자 신호등이 있죠.
보행자 신호기가 반드시 녹색이어야 돼. 녹색. 녹색이고요. 그러니까 이 신호에 따라서 A가 여기를 건너겠죠. 건너는 사람을 이 안에서 B라는 사람이 이 안에서 얘를 쳤어야 돼요. 이게 바로 전형적인 보행자 보험 위반이거든. 근데 문제는 자, 만약에요, 이 사례에서 앞에 차량 신호가 있다고 할게요. 그럼 차량 신호가 무슨 색이었냐면 적색이라고, 적색, 빨간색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B가 멈춰 있는데 보행자 그 신호기가 녹색이 깜빡깜빡이다가 얘가 이제 빨간색으로 바뀌었습니다. 보행자 신호기는. 대신에 차량 신호기는 녹색으로 바뀌었겠죠. 그러니까 이 B가 녹색이니까 출발했는데 여기서 치었어요. 그럼 결론적으로 사고 난 시점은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등이 녹색일 때입니까? 보행자 신호등은 적색일 때입니까? 적색일 때죠. 그러니까 적색일 때이기 때문에 이거는 횡단보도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이다 아니다? 아니죠. 이걸로 처리하려면 보행자 신호등이 반드시 녹색이어야 돼. 따라서 여기 보시면 녹색 등화가 점멸되고 있는 상태에서 횡단보도를 횡단하기 시작하겠는데 횡단 완료하기 전에 적색등화로 변경됐잖아요. 그러니까 사고 난 시점은 적색등일 때입니다. 따라서 이거는 횡단보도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은 아니다. 아시겠죠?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신호 위반으로 교통사고를 야기한 자가, 우리 판례가 이제 어떤 사람이 신호 위반으로 사람을 치었어요. 사람이 다쳐서 치상이에요. 근데 이 사람한테 경찰서장이 통고처분 해버린 거야. 이 사람이 범칙금 갖다 내버렸어요. 그럼 여러분들 범칙금 내면 일사부재리가 적용되니까 이 사람한테 업무상 과실 치상죄로 처벌 못하는 거 아니냐 이런 논리죠. 근데 우리 판례는 신호위반과 사람을 다치게 하는 행위는 통일성이 없다, 별개다 행위가. 그러니까 두 개는 또 처벌해도 이중처벌 아니라고 봤죠. 따라서 신호위반으로 인한 업무상 과실 치상죄로 책을 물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중처벌 안 걸린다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6개월 이상 이게 빠져야 되고요. 그리고 니은은 맞고 디귿은 일률적이지 않은 사람마다 다르다. 됐죠? 그리고 이거는 이거 아니다. 녹색이 아니기 때문에 적색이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업무상 과실치상죄로 죄책 물을 수 있습니다. 이중처벌 안 걸린다는 거죠. 따라서 니은과 리을 두 개가 잘못됐고 나머지는 맞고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의 문제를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지금 이제 시험이 좀 늦어져 가지고 여러분께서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 제가 여러분 시험 보기 전까지는 이렇게 1일 1제를 계속해서 좀 이렇게 올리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이거라도 참고하시면서 좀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에게 새로운 문제를 찾아뵙겠습니다. 하루 잘 보내시고 화이팅입니다.